네, 오늘 경제전파사 힙톡 저희 벌써 28번째 수다인데요. 미국에서 실적 시즌, 어닝 시즌이라고 하는 것이 시작이 돼서 저희가 오늘 그 첫 기업으로 펩시코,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콜라 만드는 회사 펩시코의 2분기 실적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보다 보니까 다들 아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펩시랑 레이즈라고 감자칩, 그리고 트로피카나 하는 그 스파클링 음료수 나오는 거 있죠. 탄산음료. 그 다음에 퀘이커 오트밀까지 이 모든 제품을 펩시코라는 한 회사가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음료 회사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은 세계적인 식음료 회사라는 거. 그래서 저는 이게 되게 의외였고, 보니까 과장님 이거 편의점에서 파는 스타벅스 제품도 펩시코가 만든다면서요.
그러니까요. 저 이거 몰랐어요.
이 대형 식음료 기업인 펩시코가 지난 2분기에 어떻게 했느냐 봤더니 매출이 작년 2분기, 그러니까 1년 전보다 20%나 늘었더라고요. 그리고 주당 순이익, 우리 EPS라고 부르는 게 1달러 70센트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랑 미국이랑 조금 다른 상황이어서 그런 것 같긴 한데 일단 우리 어닝 시즌이 뭔지부터 한번 짚어보고 가도록 하죠.
사실 어닝 시즌이라는 이야기를 다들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만약에 주린이시라면 어닝 시즌이 뭐지 하실까봐 저희가 추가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 증권시장에 상장한 회사들은 기업 경영 상황이나 아니면 재무 정보 같은 거를 공개해야 할 의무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분기별로 실적을 공개를 하는데요. 이 분기가 끝날 때마다 기업들이 한꺼번에 이렇게 실적을 와다다다다다 쏟아내기 때문에 이 기간을 어닝, 실적 시즌이라는 이름을 붙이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어닝 시즌이라는 거는 그냥 한 분기가 끝났을 때 기업들이 실적을 발표하는 그런 시즌이다. 그래서 이때는 기업의 실적이 어떻냐에 따라서 해당 기업의 주가가 좀 많이 움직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우리나라랑 미국이랑 코로나19 상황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이 부분은 무슨 얘기예요?
네, 좀 다른 게 뭐냐면요. 사실 지금은 우리나라는 지금 델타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또다시 4단계로 이제 올렸잖아요. 그리고 어제 기사를 보니까 울트라 5단계? <laughs> 울트라 5단계라는 곳까지 나왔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미국의 상황은 조금 다른 게 미국은 백신 접종률이 높기도 해서 올해 들어서는 많이들 외출을 하고 있다고 하고요. 또 경제 활동이 재개되는 게 우리나라보다는 조금 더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코로나 셧다운이 해소되면서 사람들이 외출을 많이 하고 있다. 경제 활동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 셧다운이 많이 해소됐다. 이 부분을 염두에 두고 이 펩시코의 실적을 저희가 같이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일단 그런 셧다운이 해소되면서 펩시코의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많이 올랐다고 하는데 부서별로는 또 다르다고 하면서요.
네, 일단 음료 사업부를 한번 볼게요. 이거는 전제 조건이 일단 전 세계나 우리나라 포함한 이런 이야기는 아니고 북미 지역에만 국한된 이야기니까 이걸 좀 감안해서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2분기 판매량이 1년 전보다 15%, 그리고 매출은 21% 엄청 뛰었죠. 작년 2분기 매출이 7% 줄었다, 이런 점을 감안하면 그거를 포함한다 하더라도 반등세가 엄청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음료 사업 같은 경우는 잘 아시겠지만 편의점이나 마트 이런 것도 중요한데 음료수를 많이 먹을 때가 언제냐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 스포츠 경기 볼 때, 야구나 농구 볼 때 거기서 이제 음료수를 많이 먹거든요.
치맥이죠.
그렇죠. 치맥입니다. 이런 매출이 좀 어마어마하긴 한데 작년에 아시다시피 코로나 셧다운으로 이 문 닫은 식당이 되게 많았고 또 미국 같은 경우는 메이저리그도 경기 규모가 많이 축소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매출이 급감을 했는데 올해는 아까 정 과장님께서 설명을 해주셨다시피 이제 우리나라랑은 좀 미국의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음식점 문을 연 곳도 있었고 지금 아시겠지만 미국은 또 메이저리그가 좀 정상적으로 운영이 되고는 있어요. 그래서 음료수 판매가 2배 정도 늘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또 코로나 종식이 되면 음료 사업부는 엄청난 긍정적인 효과를 얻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펩시코가 음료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스낵 사업부는 어떨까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스낵 하면은 펩시가 만드는 스낵이라고 하면은 뭐가 있을까 싶은데 우리 잘 좋아하는 도리토스, 치토스 요런 좋아하는 과자들이 다 여기 포함된다고 해요. 스낵 매출 역시 1년 전보다 6%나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사람들의 이동이 좀 자유로워지면서 음료랑 마찬가지로 스낵도 편의점이나 음식점에서 더 잘 팔렸다고 해요. 사실 스낵 부분은 작년 2분기에도 1년 전 대비해서 6% 매출이 늘어나는 그런 어떤 성적 호조를 보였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보면 코로나 팬데믹 기간에도 잘 버텼다 요 소리인데, 사실 우리 생각해보면 집콕하면서 군것질이나 이런 거 많이 하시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요? <laughs> 그죠? 집에 있을 때 이제 넷플릭스 보고 책 보고 그냥 하루 종일 그냥 집에 있으니까 입이 심심하잖아요. 그러니까 과자도 많이 먹고 했겠죠. 근데 저는 좀 특이했던 게 퀘이커 오트밀이 조금 달랐다고 하던데,
퀘이커 오트밀 언제 드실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식사 대용으로 하니까 아침에 간단하게 먹을 때?
맞아요. 아침에 주로 많이 먹잖아요. 그리고 이 퀘이커 브랜드에 메이플 시럽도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메이플 시럽이나 오트밀 이런 거는 팬케이크, 오트밀 이런 건 아침에 많이 먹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오히려 코로나 셧다운 때문에 사람들이 집에 머물면서 아침 식사를 집에서 간단하게 때우니까 이 퀘이커의 실적이 굉장히 좋았다고 해요. 작년에. 오히려 작년에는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23% 급증하는 등 그런 호조를 보였었는데, 그런데 이제 다들 나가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퀘이커의 매출은 작년 대비 14% 감소를 했고, 또 판매량도 작년 2분기 대비 21% 줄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퀘이커는 코로나19의 수혜를 입었던 그런 사업 분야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저희가 음료 그리고 스낵 부분, 퀘이커 이렇게 크게 세 가지 부분을 떼어놔서 봤는데, 식음료 안에서도 이렇게 매출이 코로나19의 영향을 좋게 받냐 나쁘게 받냐 갈리니까 참 흥미로운 사실인 것 같습니다.
펩시가 이제 뭐 계속 뭐 호재만 있는 건 아니고 물가 관련돼 가지고 펩시코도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펩시코도 뭐 이제 재료가, 운송비, 인건비 뭐 이런 거를 오르고 있다는 데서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은데, 펩시코 CFO가 가격 인상으로 대응을 하겠다 이렇게 밝혔어요. 그 이전 힙톡에서 저희가 이제 가격 경쟁력 이야기도 좀 해본 적이 있었는데, 고기 먹을 때, 그리고 이제 파스타, 피자, 뭐가 있죠? 치킨, 뭐 아까 이제 저희 사장님께서 말씀하셨던 영화나 넷플릭스 볼 때 콜라 많이 드시던 분이 이 콜라 값이 오른다고 하면 어떻게 대응하실지, 저는 먹을 것 같기는 한데, 인플레이션 때문에 이제 가격 인상으로 이제 2026년까지 10억 달러, 우리 돈 약 1조 1485억 원 정도의 생산 비용을 절감하겠다 이렇게 밝히기는 했습니다. 뭐 생산 비용을 줄이겠다고는 이야기했지만 아까 CFO 얘기처럼 이게 단순히 비용 절감만의 움직임에 끝날 것인지 아니면 가격을 전 세계적으로 올릴 수 있을지 이것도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요런 거 실적 발표할 때 보통 임원들이나 아니면 어떤 보도자료, 실적 발표 자료를 통해서 펩시코가 올해 어떻게 갈 거다라는 방향을 제시를 하거든요. 그걸 좀 봤는데요. 일단 지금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다가 이제 람다 변이 바이러스까지 해서 코로나19 리스크가 사라진 게 아니죠. 오히려 저는 조금 더 높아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드는데, 그래도 펩시코 CEO가 회사 전망을 아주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올해 매출이 작년보다 6% 그리고 주당 순이익은 무려 11%나 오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이 전망치가 모두 상향 조정된 거라고 해요. CEO가 지금까지는 브랜드, 공급망, 시장 진출 전략 시스템, 생산시설 등등에 투자해왔던 결과가 이제 실적으로 보여지는 것 같다면서 아주 강한 자신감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근데 펩시코가 이렇게 얘기를 해도 외부의 시선은 조금 달랐는데요. 크레딧 스위스라는 이제 그 유명한 금융회사가 펩시코가 아무리 2분기에 잘 나갔다 하더라도 주가를 끌어올리기는 힘들 것이다, 이렇게 봤어요. 요 크레딧 스위스 소속 전문가가 나와서 이미 펩시코 주가에 이런 호재가 전부 다 반영이 돼 있고, 그러니까 우리는 투자 의견을 매수해서 중립으로 낮추겠다, 이렇게 했다고 해요. 그러면 지금 목표 주가가 한 155달러로 얘네가 얘기를 했는데 과장님이 보시니까 7월 14일 미국 현지 시간 종가가 154달러 54센트니까 사실 몇 센트 차이가 안 나잖아요.
15일 종가가 이미 155달러 25센트 도달했어요.
그러면 목표 주가를 넘어섰네요.
네. 네네.
네, 그러면 크레딧 스위스 예측대로라면 지금 목표 주가도 넘어섰으니까 이제 매수 열기가 식지 않을까, 요런 게 이제 시장의 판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펩시코 2분기 실적 이렇게 쭈루룩 다 봤는데 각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마디씩 한번 해주실까요?
일단 저는 펩시코에 <laughs> 이렇게 많은 제품이 있다는 사실에 1차적으로 놀랐습니다. 전 펩시코 하면 펩시콜라만 생각을 했거든요. 제가 즐겨 마시는 음료랑 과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CEO의 의견에 동감을 하는 게 어쨌든 코로나 셧다운이 해소되면 사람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환경이 마련이 되니까 매출은 계속해서 늘지 않을까? 그러니까 성장 속도는 줄더라도 매출 자체는 천천히 꾸준히 오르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근데 크레딧 스위스가 이 투자 의견을 낮췄다고 하니까 흠칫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요즘에 이제 그 기업들 다루면서 지난번 테슬라도 그랬고 이번 펩시코도 그랬고 기업이 어떻게 좀 경영을 하는지에 좀 관심이 많이 쏠리게 되는데, 펩시코는 확실하게 음료 부분에 대해서 특히 콜라 부분에 대해서는 자기네들은 무조건 이제 2위 전략으로 가겠다. 코카콜라는 콜라 측면에선 굳이 잡고 싶지 않다. 대신 다른 걸로 잡겠다라는 전략을 이미 옛날부터 그리고 확실하게 굳건하게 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점에서 보면 정말 경영 측면에서는 10점 만점에 10점을 줘도 부족하지 않나. 내부적으로는 정말 많은 고민이 있었을 텐데 어쨌든 스낵 사업부도 그렇고 다른 이제 음료 사업, 스타벅스도 그렇고 이게 밀어붙였을 때 성과가 날지 안 날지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았을 텐데 이거를 어쨌든 이제 올곧하게 밀어붙였다는 게 이거 참 많이 부러운 점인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서 인건비와 유통비 등등 이 생산 가격의 인플레이션이 심화돼가지고 기업들이 제품 가격을 올리기 시작했다는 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펩시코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팬덤이 분명하기 때문에 스낵이라든가 음료라든가 마시던 분들이 가격이 조금 올랐다 그래가지고 안 사 먹지는 않을 것 같단 말이죠. 그래서 생산비가 부담이 되어도 살아남을 것 같기는 한데 예를 들어서 생산비가 부담이 되지만 가격을 못 올리는 다른 회사들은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좀 몸집이 작다거나 아니면 2, 3위 회사라든가 이런 회사들은 만약에 생산 가격이 이렇게 계속 높아지면 뒤처질 수밖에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방금 전무님 말씀하셨지만 이 펩시 하면 떠오르는 코카콜라, 이 투자자 사이에서는 콜라 예금이라고 애칭이 붙어있죠. 이 코카콜라 실적이 다음 주 21일에 발표가 된다는데 혹시 여러분이 이제 댓글로 남겨서 나 이 콜라 실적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저희가 한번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 경제전파사 홈페이지에 그 실적 궁금한 미국 기업을 댓글로 알려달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구글, 그 다음에 로블록스, 이 로블록스가 메타버스 관련된 기업이라고 아까 그러셨죠? 과장님? 네, 로블록스 그리고 애플, 아마존 요런 기업들에 대해서 의견을 달아주셨어요. 야후 파이낸스에 가셔서 보시면 미국 2분기 실적 어닝 시즌 캘린더가 나와 있는데요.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신 기업들이 있으시면 여기 유튜브 채널에 저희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의견을 반영을 해서 실적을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음 주 주제도 한번 알려주세요, 과장님.
저희 다음 주제는 이제 <laughs> 한국인들이 사랑하는 해외 종목이 하면 뭐가 생각나시나요?
테슬라, 애플?
애플이요.
네네.
애플의 실적이 이제 다다음 주에 나올 예정인데, 이제 그에 앞서서 저희가 외신들은 애플의 전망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미리 한번 탐구를 해보려고 합니다.
두 번 시리즈로 나가는 건가요?
그쵸. 애플은 워낙에 관심이 높은 기업이니까 우리가 그리고 또 신기한 게 실적 발표 전에 투자자들이 좀 몰리는 경향이 있대요.
실적 발표가 되면 보통 주가가 한번 이렇게 팡 뛰니까, 그러니까 호실적일 경우에 주가가 한번 팡 뛰니까 그거를 노리고서 실적 발표 전에 이렇게 미리 매수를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겨냥해서 애플의 실적 발표가 이제 현지 시간 7월 27일 날 발표될 거거든요. 이제 애플을 어떻게 보고 있어야 하는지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경제전파사는 네이버 또는 구글에서 경제전파사 검색하셔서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전파사 소식지에 고품격 경제수다 힙톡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가 그동안 어떤 수다를 떨어왔는지 쭉 보실 수 있고요. 카카오톡 채널에서 경제전파사 검색해서 추가를 해주시면 저희가 이런 재밌는 콘텐츠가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알림으로 알려드리니까 추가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저희 힙톡 마무리하고요. 다음 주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